안녕하세요. 세계 최초 국내 유일 개인 편의점 채널 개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창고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구경시켜 드릴게요. 조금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지금 운영하시는 사장님들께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저는 재고 관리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또 창고랑 워크인 쿨러랑 같이 붙어 있으니까 두 개 다 오늘 한꺼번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창고에 들어가야 되니까 손님 오면 소리가 안 들리거든요. 가게 문 닫고 촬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편의점을 안 하시는 분들은 저 창고 안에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실 거예요. 음료수 안쪽에. 그럼 가보실까요? 자, 창고 안으로. 평수는 7평, 그렇게 크진 않아요. 자, 저는 어떻게 관리를 하고 있는지, 위쪽에는 종이컵도 있고, 그리고 여기는 맥주 이렇게 종류별로 놓고, 또 박스로 제가 구입한 것들, 참치 같은 건 통조림은 유통기한이 길거든요. 한 5년씩 가요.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박스 채로 놓은 것도 있고, 낱개로 된 음료수들도 있고, 좀 자주 나가는 거 위주로 가운데다가 집기 편하게 잘 모셔놨습니다. 그리고 안에 들어가자마자 이렇게 라면 박스 한쪽 면을 뜯어가지고 보시면, 네, 이렇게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박스 채로 너구리도 있고, 위에 신라면, 여기는 지금 라면만 이렇게 쭉 쌓아놓은 거예요. 그리고 아마 영상에서 눈치채신 분도 계실 거예요. 시식대 위쪽으로, 지금 여기가 시식대거든요. 이렇게 전자레인지도 있고, 그 위에 선반을 설치를 해서 라면을 지금 보관 중입니다. 자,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는 이제 사이즈가 좀 큰 음료수들, 페트병 500ml, 600ml, 1.5리터, 1리터 이런 것들 종류별로. 자, 그러니까 여기는 음료수하고 술 위주로 놓는 곳이에요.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수입 맥주들하고, 요거는 이제 반품 봉투에 담아 놓은 거예요. 내일하고 모레 이틀 동안 해서 반품할 겁니다. 이렇게 박스 채로 지금 랙 위에 올려놨고요. 콜라, 사이다, 포카리, 펩시, 맥콜, 파워에이드 등등 종류별로 놨고, 저기 위에 보시면 이제 라면도 박스 채로 이렇게 집기 편하게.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사장님이 아니면 근무자가 집기 편해야죠. 한 번에 찾을 수 있어야죠. 실제 이제 매장 안에 물건이 빠졌으면 바로 막 붐비는 시간에는 빨리 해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항상 기억하고 있고, 제품을 놓는 순서는 상관없지만 항상 같은 자리에 놔야 돼요. 근무자가 바뀌더라도 누구나 알 수 있게. 그리고 근무자들끼리 혹시나 위치를 변경할 경우에는 다 인수인계를 해줘야죠. 예를 들어서 진라면 저기 선반 위에 있던 거 맨 밑에 박스로 내렸어요, 뭐 이렇게 그 문구를 써놓든가 누구나 알기 쉽게. 만약에 없는 줄 알고 또 과다하게 발주하기 때문에 이렇게 좀 박스만 뜯어서 제품들이 쓰러지지 않도록 이렇게 보관을 해놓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개인 편의점은 낱개로 발주하기가 좀 곤란한 업체들이 있어서 박스 위주로, 또 박스 위주로 주문을 해야 낮은 단가로 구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쪽은 과자를 놓는 곳입니다. 여긴 좀 좁아요. 카메라에 다 안 담길 수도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벌집 모양으로 박스를 차곡차곡 쌓아놓은 겁니다. 과자를 종류별로 뜯지 않고, 뜯으면 제품들이 흩어지니까 보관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 앞에 서면 다 볼 수 있게 되도록이면 이런 식이죠. 예를 들어서 여기 포카리를 보시면, 포테이토 칩을 보시면 요렇게 놓으면 저게 무슨 과자인지 모르죠. 여기 섰을 때 누구나 항상 제품을 빼고 나서는 제품명이 보일 수 있게 딱 이 앞에 섰을 때 어떤 과자가 있는지 한눈에 볼 수 있게 저렇게 문구를, 요런 디테일한 작업들이 나뿐만 아니고 다른 근무자한테도 도움이 되는 거니까. 저기 도리토스 저 갈색깔 보이시죠? 고래밥하고 제품명이 보이게, 꼭 손님한테 뿐만 아니고 근무자도 작업이 쉽게 할 수 있도록 모든 근무자들이 재고관리를 통일시켜서 작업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러면 서로서로 편하겠죠?
자, 이런 식으로 밑에도 보시면 콘칩 글씨 보이죠? 저기 끝에 양파링, 그 위에 바나나 킥, 글자가 보여야 돼요. 포스틱, 카라멜 땅콩. 저 지금 이거 따로 안 건드리고 바로 창고로 들어온 거예요. 근데 보시면 다 이런 식으로 여기 새우깡도 보시면 글자가 보이죠? 근데 요거 보세요. 요거 지금 뒤집어져 있죠? 요 빨간 거. 요렇게 놓으면 안 되는 거예요. 물론 아, 웨하스 딸기 맛이구나 알 수도 있지만 요렇게 놔야 되는 거예요. 여기도 보시면 쌀로별, 고래밥, 그쵸? 보기 쉽게. 네, 요런 식으로 과자를 진열을 해놓고 있고요. 보관을 하고 있고요. 저기도 보이시죠? 깐풍새우 저런 거, 자갈치, 글자 보이게, 오사츠. 그리고 이제는 여기 냉장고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저기 위에도 좀 있다. 저기 위에도 종이컵하고 그리고 커피 흰색, 전 커피 뚜껑이에요. 내려 먹는 커피 뚜껑, 종이컵 뚜껑. 그리고 자, 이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여기도 이렇게 있네. 요거는 식혜, 수정과, 뭐 코코팜, 구론산 이런 것들, 컨디션, 모닝케어. 자, 여기 밖에는 지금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냉장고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짜잔. 이 안에 실내가 좀 밝아야 돼요. 제 목소리 잘 들릴려나 모르겠어요. 이 냉장고 기계 돌아가는 소리 때문에. 보시면 소주를 이렇게 박스를 모아놓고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래서 앞에서 누가 사가면은 여기 이렇게 비겠죠? 자, 이렇게 도르래 형식으로 앞에서 누가 빼가면 안쪽으로 착착착 들어가게끔 경사가 살짝 기울어진 냉장고예요. 이렇게 보시면 앞에서 빼가면 이렇게 자동으로 앞으로 정렬, 압축. 그래서 이쪽에 술도 시원하게 항상 보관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 보시면 수입 맥주, 그리고 뭐 카스, 그리고 여기 1.6리터 피처. 소주는 이렇게 박스를 위에 뚜껑을 제거해 놓고 바로바로 진열하기 쉽게 미리 준비를 해 놓은 겁니다. 여기 보시면 카스 같은 거 지금 판매를 했어요. 그래서 이 카스를 꺼내서 여기다가 이렇게 채워 놓는 거예요.
네, 처음 보신 분들 계실 텐데 재밌죠? 이런 식으로 종류별로 다 시원하게 미리미리 이 냉장고 뒤쪽으로 보관을 해 놓는 겁니다. 여기 밑에는 이제 물도 저는 두 종류를 하고 있어요. 이 냉장고 안에는 너무 많으면 관리하기가 힘들어서 물은 두 종류. 저쪽에는 뭐 결명자, 보리차 이런 거 다 있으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음료 냉장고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들어갔더니 <laughs> 추워요. 재채기 나올라 그러네. 이 음료 냉장고를 walk-in cooler라 그래요. Walk-in cooler. 걸어 다닐 수 있는 쿨러. 그래서 walk-in cooler예요. 네, 이렇게 저희 창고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떻게 창고를 관리하고 있는지 간략히 설명드렸습니다. 아주 디테일한 부분은 굳이 설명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도움이 되셨나요? 저희는 개인 편의점이기 때문에 박스 단위로 주문을 할 때가 많아요. 낱개로는 주문이 안 되는 제품들도 있어가지고 아쉽게도 어떤 품목은 폐기를 감수하고서라도 시켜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 그거는 저희가 개편이기 때문에 감수를 해야겠죠. 이번 영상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세계 최초 국내 유일 개인 편의점 채널 개편이었습니다. 뿅!